예.
엄마 꽃게 물에 꽃게 넣고 나, 된장 푸나?
물 넣고 된장을 먼저 풀고 그 육수 넣고 육수 넣가갖고 넣었지.
어, 꽃게 넣는다. 그러고
육수를 넣지 않나? 그냥 물 넣나?
그냥 물 넣었는데
근데 육수 놔두고 왜 그냥 물 넣어?
육수 어디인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냉동실에 육수 없나? 그거 추석 때 준 거 같던데.
아, 그 육수?
어, 뭐 말하노?
어.
<laughs> 동글뱅이 말하나?
나 동글뱅이 말하는 줄 알았지. 그러면 그 육수에다가
응. 근데 꽃게는 그냥 해도 되는데 아마 좀 심심할 거야.
된장.
육수 하는 게 더 맛있을 거야.
음, 알겠어.
그 육수에다가 된장 한 숟갈을 풀어.
어.
그리고 그거 무를 넣어.
응.
그리고 그 무 넣은 위에 꽃게를 넣어.
응.
끓이.
응. 끝.
끝. 그러고 좀 끓으면은 네가 간 보면서 그 된장을 조금 더 추가하든지 그 액젓 넣고 간 보고 그다음에 파하고 고추하고 그거 넣어가면서 이제 고춧가루 조금 넣고 간을 봐.
알겠어. 어. 응. 응. 어. 알겠어.
이게 중
응. 엄마.
어이?
그, 알겠어.
아.
음. 오씨. 티, 오! 춧가루 조금. 짜잔! 엄마가 준 꽃게로 만든 꽃게 된장찌개랑 엄마가 준 이미, 엄마가 준 김치. 오늘은 엄마 밥
엄마 파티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저 깔아야 되는데.
먹어보렴. 제가 갑자기 꽂혀가지고 이 집 구조를 바꾸고 싶은 거예요. 이게 왜냐면 제가 쓰던 이 책상을 테이블로 쓰면 어떨까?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이제 이렇게 <laughs> 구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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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타임. 아!
와,
아픈데 아프고 신경 써주면 더 아프니까.
빨개졌는데?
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면 소파를 여기 다 바로 놔두고, 그다음에 원래 이쪽에 책상이 있었잖아요. 아, 책상은 일로 이쪽으로 옮겼고, 그 다음에 티비를 여기 소파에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볼 수 있게 티비를 그냥 창가 쪽으로 붙여버렸어요. 이제 추우니까 어차피 저쪽은 죽은 공간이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들 손님 왔을 때 쓰는 이 슬로우 토퍼인데, 그냥 이제 겨울 되면 땅바닥도 조금 보일러 안 넣으면 차갑잖아요. 그래서 그냥 여기 깔아놨어요. 그래서 요런 느낌. 여러분, 저희가 저번에 구조를 바꿨잖아요. 그리고 원래 이 테이블이 저기 있었거든요. 이쪽이 책상 자리였는데 얘를 그냥 책상 겸 테이블로 쓰고 있었거든요. 주방 테이블로. 근데 오늘 주방 테이블이 온다 해서 얘 절로 옮기기 쉽게 소파도 밀어놨고, 일단 대강 지금 여기 테이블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. 근데 테이블은 오늘 오는데 의자는 내일 온다 그래서 일단 이 의자를 여기서 계속 쓸 것 같고, 저희 의자 없어가지고 이 소파 테이블을 의자로 쓰고 있었거든요. 짜잔, 테이블 왔어요.
아, 야, 야, 이런 벤치 안 되겠다.
어, 안 되네.
어, 이, 이게 안 된다.
근데
저거랑 달라서. 얘는 여기서부터 나오니까. 쟤는 저기서 나오니까.
음, 아니 여러분, 제가 얘 때문에 진짜 고민했는 게 이 다리가 지금 이런 이 은색이잖아요. 은색, 철재질. 근데 이제 저희 집 보면 쟤도 나무, 뭐 여기도 나무, 나무, 이게 기본적으로 여기도 이제 살짝 나무, 바닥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보리 나무, 그 우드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<laughs> 그 인테리어 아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테이블 사려고 알아봤을 때 이 다리가 나무인 애들은 뭔가 이쑤, 퉁퉁한 이쑤시개 꼽아놓은 것 같아가지고 어, 제 눈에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. 예쁜 것들은 비싼데 그렇다고 예쁜 거 사기에는 너무 비싼 거죠 이제. 뭐 저희가 이 집을 얼만큼 살지도 모르고 여기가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폭을 좀 좁은 걸 사야 됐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걔를 언젠가 이사 간다고 했을 때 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그냥 아, 이 은색깔로 사자 해서 은색깔로 샀는데 뭐 생각보다 보기 싫고 그러진 않네요. 어.
괜찮은 것 같아. 괜찮아, 난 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들어?
진짜 막 이상하진 않아.
응.
그 응비가 이제 해본다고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은박지 다리에다 은박지 깔고 해놨다 아니야?
그러니까 제가 이 테이블에 다리에 막 호일 깔아가지고 막 느낌도 비교해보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그나마 얘가 덜 이상한 것 같은 게 이제 주방이라서 좀 스댄들이 몇 개 이렇게 보이니까 그나마 이게 어우러지는 거 아닐까.
조심하시오. 제발. 플리즈.
여기 다시 책상 넣었고 저기 이제 테이블 있고. 생각보다 안 답답해서 만족합니다.